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탠드형 얼음정수기 AJS 모델의 즉시 자동 살균 기능과 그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즉시 자동 살균 기능은 자동 살균 예약을 사용하지 않고 사용자가 원하는 시점에 자동 살균을 시작하는 기능입니다. 살균 방식 및 소요 시간은 자동 살균 예약 기능과 동일합니다. 즉시 자동 살균 기능을 실행하시려면 다음과 같이 진행해주세요. 먼저 대기 상태에서 살균 예약 살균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 살균을 시작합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고 살균 예약 살균 버튼 표시등이 켜지고 출수 표시등이 깜빡입니다.
자동 살균을 선택 중입니다. 자동 살균을 시작합니다. 취소하려면 불빛이 켜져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때 살균 동작을 취소하려면 자동 살균 도중 살균 예약 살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 살균을 취소합니다 라는 음성이 나오며 살균이 취소됩니다.
자동 살균을 취소합니다.
취소 시점에 따라 살균 취소, 헹굼, 입수 등의 출수 공정으로 이어지며 대기 상태로 되기까지 일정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자동 살균 진행 중에는 모든 출수 기능이 제한되며 살균이 완전히 종료될 때까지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살균 과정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헹굼 과정이 진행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즉시 자동 살균 기능을 정기적으로 사용하시면 내부 배관과 출수구를 깨끗하게 유지하여 더욱 위생적으로 정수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